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길을 잃고서 두려울 때도 주님 항상 곁에 계시네. 두려움 없네 이 세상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리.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약속의 말씀 나를 인도하시리 세상 끝까지 영원히 영원히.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나의 길의 빛이라. 나의 길의 빛이라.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열왕기하 23장 1절로 30절 명불허전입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떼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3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명불허전. 이름이 헛되이 전해지지 않는다는 뜻으로 그 사람의 명성이나 평판이 단순히 과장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명성에 걸맞은 훌륭한 업적이나 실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한자 성어입니다. 명불허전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들의 삶과 행동은 명성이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먼저 넬슨 만델라는 인종차별을 철폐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통합하려는 신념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는 27년의 감옥 생활에도 불구하고 용서와 화해의 정신을 실천하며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평생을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며 사랑과 봉사의 삶을 몸소 실천한 인물입니다. 그녀의 삶은 헛되지 않은 헌신으로 인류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천안함 사건에서 조국을 지키기 위해 임무를 수행하다 목숨을 잃은 46명의 병사들, 그리고 세월호 참사에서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학생을 구하려다 희생된 교사들은 명실상부한 영웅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우리 사회에서 용기와 헌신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태석 신부는 남수단에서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며 남수단의 슈바이처로 불렸습니다. 그의 헌신은 인류의 숭고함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일상 속에서 남다른 용기와 정의감을 발휘해 타인을 구하거나 도운 의로운 시민들도 명불허전의 정신을 실천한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명불허전의 최고봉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은 단순한 죽음을 넘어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계획을 완성한 결정적 사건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참된 구원자로서의 자격을 단순히 주장하신 것이 아니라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이는 명불허전의 의미를 가장 완벽하게 실현한 사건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23장의 주제어는 명불허전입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한 요시야는 이를 읽고 유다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즉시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그 개혁은 유다와 이스라엘 전역에 걸쳐 광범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먼저 우상 숭배와 이방 신들을 섬기는 제단을 완전히 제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바알, 아세라, 그리고 해, 달, 별과 같은 하늘의 신성체를 섬기는 모든 상징과 제단을 없애며 유다 왕들이 세운 우상 숭배의 흔적들까지도 철저하게 파괴했습니다. 더 나아가 요시야는 북이스라엘 지역 베델에 있는 여로보암이 만든 금송아지 제단까지 파괴했습니다. 이는 요시야가 유다뿐만 아니라 과거 북이스라엘 왕국의 종교적 타락도 바로잡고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의 순수한 신앙으로 회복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오랫동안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부활시켜 솔로몬 이후 가장 성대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구속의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단순한 제단 파괴가 아니라 전국적 신앙 정화운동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세우고자 하는 강력한 신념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명불허전의 개혁을 이끈 요시야는 므깃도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집트의 바로느고가 아시리아를 돕기 위해 북쪽으로 진군하던 길을 막으려던 요시야는 전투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요시야의 죽음으로 끝났고 유다에게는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요시야의 죽음은 유다 왕국이 쇠퇴하는 전환점이었으며 그의 종교개혁도 완전한 결실을 맺지 못한 채 중단되었습니다. 므깃도 전투에서의 요시야의 죽음은 유다의 정치적, 영적 쇠퇴를 상징하며 결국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의 길로 접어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록 요시야의 죽음은 유다의 종말을 예고하는 사건이었지만 그것은 단순한 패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진정한 명불허전이라 할 만큼 신념과 국가를 위한 의로운 결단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헌신은 명불허전의 정신을 완벽히 구현했으며 그의 이름은 그 명성에 걸맞게 후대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열왕기하 23장 명불허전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율법을 실천한 용기를 가졌고 우상숭배를 제거하며 유월절을 회복해 신앙정화를 이끌었습니다. 또한 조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기에 명불허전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의 죽음으로 개혁이 완전하지 못했으나 그의 헌신은 유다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시야처럼 온전한 신념과 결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의 헌신이 후대에까지 기억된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명불허전의 믿음을 실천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명불허전의 발자취를 남기는 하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 가시길 축복합니다.